하나님을 찾으라. 그분이 우석의 오른편에 가까이 계신다. 주님께 소원하고 간구하며 기도하라. 그분이 아직 가까이 있다. 우주를 창조하시고 이 세상을 인도하시며 다스리시는 하나님. 그분이 바로 우석의 주인이다. 우석의 용사들은 나를 부르라. 그러면 내가 우석에게 응답하겠다. 내가 우석의 용사들에게 크고 놀라운 일들, 너희가 기대하지 못한 위대한 기적을 보여줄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석의 용사들에게 건강과 치유를 가져오실 것이다. 주님이 우석이 받은 상처를 치료하여 고치고 우석의 용사들에게 풍성한 평강과 진리와 번영을 주실 것이다. 우석이 하나님께 범한 모든 죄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소서. 우석이 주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반역한 모든 죄를 용서하소서. 하나님이 말씀하신다. 우석은 내게 기쁨과 찬양과 영광의 원천이 될 것이다. 온 세상이 내가 우석을 위해 행하는 모든 선한 일들을 듣게 될 것이다. 내가 우석을 위해 이루는 모든 좋은 일과 평강과 우석에 베푼 풍성한 축복과 번영에 대하여 우석의 용사들은 놀라움과 경외감에 휩싸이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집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소리와 감사의 일만 번제를 드리는 우석의 용사들이 전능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라. 주님은 선하시고 그의 은혜는 영원하다 하고 노래하는 소리가 다시 들릴 것이다. 이것은 내가 우석을 회복하여 전과 같게 할 것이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다시 말씀하신다. 보라, 내가 우석에게 약속한 것을 이행할 날이 오고 있다. 내가 우석과 우석의 용사들에게 선포한 선한 약속을 이루리라. 내가 우석의 의로운 언더에서 공의와 정의를 행하리라. 언약의 날이 오면 우석은 구원을 받을 것이다. 우석의 용사들은 안전하게 살게 될 것이며 우석에 주어진 이름은 의의 언덕이라 불릴 것이다. 우석과 우석의 용사들은 일만 번제를 드리며 매일 감사의 예배를 올리겠습니다.